조선일보의 그 이제 주로 베이징 이 특파원이 이 중국 전문가들 불러가지고 얘기하는데, 이 대통령 방미 귀국날 중국은 김정은, 이게 맞다는 얘기니까. 물론 이 김정은을 어느 카드로 쓸지는 머릿속에 넣고 있었겠지만 김정은 잘못 부르면 이거 골 때려지는 거거든. 그리고 어쨌든 시진핑은 처음 초청 대상은 누구였습니까? 이재명이었지. 어? 이재명이었고, 이재명은 가고 싶었지만은 트럼프 무서워서 우원식을 보내는데, 이재명이 미국 가는 비행기 있을 때만 하더라도 시진핑의 개처럼 굴었잖아요. 어떤 경우든 주한미군 전략적에서 못 받아들인다. 시진핑이 시킨 대로 움직였잖아. 그러면은 이재명이가 시진핑의 애완견처럼 굴고 있는데 시진핑이가 김정은을 왜 끌어들입니까? 그때는. 결국 이재명이 시진핑 뒤통수 치고 트럼프의 푸들 노릇 하니까 김정은을 데려왔죠. 그러면 이건 언제 결정났다는 얘기야? 어제 결정났다는 얘기지. 이게 어떻게 이 주 전에 결정나냐고, 이 주 전에. 이 주 전에 김정은 데려온 거 알았으면, 그러면은 이재명은 그렇게 얘기가 되는 건데, 어이, 시진핑이가 갑자기 김정은을 불러가지고 나도 트럼프한테 몸 바쳤다. 이, 이 얘기를 하겠다는 거야, 뭐야. <laughs> 그렇다는 얘기는. 어? 여기 나오잖아요. 어? 자, 베이징의 싱크탱크 관계자는 김정은의 방중은 최근에 확정됐을 거야. 그 최근이 이 주 전은 아니지. 어? 최근에 이 주 전은 아니지. 자, 트럼프식 지도자 간의 직거래를 견제하기 위해서라도 중국이 김정은의 중국 방문을 강력하게 추진했을 거라고 본다. 이건 어제 결정난 얘기예요. 어제 결정난 얘기. 어제 완전히 이재명이 이 배신을 때렸기 때문에, 그래? 그러면 이제 푸틴, 김정은, 북중러 삼각으로 간다. 이렇게 해가지고 바꿔버린 겁니다, 이거는. 근데 여기서 또 하나, 어, 네, 이제 정말 황당한 기사가 나왔는데, 네, 뭐 기사는 올리지 않았어요. 하도 황당한 기사여서. 대통령실 발로 김정은이가 베이징 간다니까 이재명이도 간다는 기사가 나왔어. 어? 김정은 만나러 간대요. 야, 이건 정말, 어? 이, 내가 이 창녀를 비하하는 건 아닌데, 어? 창녀도 어쨌든 뭐 하나의 직업인데, 뭐 나는 뭐 그 직업을 뭐 인정하지 않지만, 창녀 중에서도 여러 등급이 있잖아. 이거는 그냥 창녀 중에서도 가장 밑바닥, 그냥 아무나한테 그냥 막 몸, 몸 들이대는 그런 창녀짓을 하, 여기서 또, 또 베이징 가가지고 김정은한테 기어다니고 시진핑 기어다니고 푸틴 기어, 야, 정말 지금 대통령실이 그 계산을 하고 있다는 거잖아. 기사가 나온다면. 아이고 우리 김정은 수령님 가시네. 나도 가야 되겠네. 야, 시진핑이가 오라 그러겠냐? <laughs> 지금 시진핑이가 오라 그러. 그리고 네가 간다 그러면 김정은이가 너 오라 그러냐? 어? 야, 국제외교도 임마. 창녀도 몸을 팔 때 룰이 있어요. 룰이. 아무나 임마 손님 있는 방에 쳐들어가서 네가 들어누웠으면 그 김정은이 오게 했다는 얘기는 지금 발표가 어떻게 났냐면은 중국에서 서열 일 위를 푸틴, 이 위를 김정은으로 발표했어요. 얘네들은 전체주의 국가에서 이 사람들 맞이할 때 서열을 정하잖아. 일 순위, 이 순위, 삼 순위, 사 순위. 그래가지고 저 김정은이도 맨날 그 무슨 행사할 때마다 일 순위, 삼 순위, 사 순위, 육 순위 맨날 바뀌고 이거 가지고 우리가 이 북한의 동향을 파악하지 않습니까? 얘네는 초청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서열을 정하는데 이미 서열 다 정해놨는데 너 그럼 이재명은 여기 가서 너, 너 몇 등급 받으려고 들어가냐? 그러니까 너 그럼 김정은 밑으로 들어갈 거냐? 김정은 밑으로? 안 되는 거야 이거는 처음부터. 만약에 이재명이 간다 그러잖아. 서열 메인 꼴찌로 집어넣겠지. 꼴찌로. 그럼 그 꼴 당한다고? 어? 베이징 가가지고 <laughs> 김정은 밑에서 빌빌거리고 다니는 게. 참고로 박근혜 대통령은 이천십오 년도에 서열 일 위 됐잖아. 응? 그때 서열 일 위였다니까요. 그런 대우를 갖고 봐서 시진핑한테 가가지고 김정은 이놈 이게 핵무기 가지고 장난하는데 우리 둘이 어떻게 좀 제거합시다. 그래서 사실은 얘기가 진행되는 과정에서 사드가 터지면서 끝났거든. 시진핑이가 김정은을 무지하게 싫어해요. 그 왜 그러냐면 시진핑은 아버지가 이 모택동한테 걸려가지고 마오쩌둥한테 걸려가지고 어릴 때 죽을 고생했잖아. 얘, 얘 동굴에서 큰 놈입니다, 시진핑. 그 육, 문화혁명 때 아버지가 숙청돼가지고 한 십 대 한 중반 때까지 동굴에서 컸어요. 근데 김정은이는 뭐야? 어? 김, 김정일 밑에서 호화호식 해가지고 스위스 유학 가고 이런 놈을 무지하게 싫어하는 거야, 시진핑은. 또, 또 그런 놈이 또 꼴에 핵무기 있다고 또 까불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실제로 시진핑이 김정은 죽이려고 움직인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시진핑하고 김정은이는 계속 안 만나고 있었고 박근혜하고 시진핑이 만나서 정리하려고 그러다가 이게 안 되니까 그 사드 사건 이후로 한, 한 이, 삼 년 뒤에 김정은을 처음 만나요. 그 다음에도 또 안 만나. 또 칠 년 동안. 왜? 둘이 워낙 안 좋아하니까. 칠 년 동안 안 만나던 둘을 이번에 이재명이가 푸들로 한번 한 바퀴 구르다가 이제 만나게 됐고, 우리가 맨날 그 윤석열 정권 때 한중일 뭐, 아, 한미일 북중러 그랬는데 실제로 한미일도 잘 안 돼. 한국의 그 죽창가 놈들 때문에.
북중러도 잘 안 돼. 왜냐? 시진핑하고 김정은이가 잘 안 돼. 그리고 사실 시진핑하고 푸틴도 잘 안 돼. 북중러끼리 잘 안 뭉쳐요. 이 북중러를 뭉치게 만든 인간이 이재명입니다. 지금 푸틴, 시진핑, 이, 이 김정은이가 만나는 게 최초일 거고, 어, 김정일까지 포함해도 이 북중러 정상이 만나는 게 거의 이거는 뭐 몇십 년 만에 일이에요. 몇십 년 만에. 그리고 서로 이렇게 북중러하고 만나기를 싫어해. 왜냐하면 북중러가 만나면은 재수 없으면은 한중, 한미일이 뭉쳐버리면요, 파워가 더 세거든, 그게. 그러니까 얘네들은 잘 안 뭉치려고 그런다고. 근데 그걸 지금 열받아서 뭉치게 만든 놈이 이재명이에요. 그럼 여기서 누가 제일 열받을까? 응? 여기서 누가 제일 열받을까? 지금 표면적으로는 시진핑이 열받아서 김정은이 부른 것처럼 보이지만 내가 볼 땐 김정은이가 더 열받았을 겁니다. 왜냐? 지가 볼 때 이재명이는 지한테 돈 갖다 바쳤던 빵 셔틀 같은 놈이거든. 어디 이 빵 셔틀 같은 놈이 이 트럼프의 기더니 북한은 어, 가난하지만 사나운 놈들, 야 이거 뭐 어? 이 열받잖아. 어? 우리가 볼 때 요런, 요런 놈이 아무것도 아닌 놈이 갑자기 완장차 가지고 까면 열받잖아요. 지금 이 둘은 지금 그 문제거든. 이 전체주의 국가들하고 상대할 때 제일 조심해야 할 게 이런 것들. 그래서 내가 윤석열이도 쓸데없이 러시아하고 중국에다가 말, 말폭탄 쓰지 말라는 게 그런 거거든. 얘네들은 말폭탄이 들어오면은 지들 일 인 체제를 위협한다 생각해서 보복을 들어와요. 그런 놈들 둘을 한꺼번에 건드려 놨기 때문에 나 김정은하고 시진핑이 만나서 이재명 대해서 얘기하면은 별 얘기 다 나올 것 같은데. 왜? 둘이서의 김, 이 머저리 같은 그 허접한 이재명이를 키운 놈들 아닙니까? 둘이서. 뭐 시진핑이는 아마 돈을 댔을 것 같고 김정은이는 돈을 먹은 놈이고 <laughs> 이 둘이 이재명 약점을 얼마나 많이 알고 있을까요? 까짓 거 그냥 기사 몇 개 딱 흘려주면은 이재명 그냥 작살나는 거 한두 개 알고 있겠어 얘네들이? 재수 없으면 나올 수 있어요. 어, 얘네들은 지들이 어차피 일 인 체제이기 때문에 뭐 감시받는 게 아니잖아. 김정은이가 이, 이재명한테 받은 돈을 까던지 시진핑이가 <laughs> 이재명 쪽에 지원한 돈을 까던지 무슨 말 나올지 몰라요. 무슨 말 나올지. 그게 무서우니까 지금 김정이 이재명이가 그냥 부랴부랴 부랴 나도 갈래요 베이징. 아이고 어? 훤히 보이는 훤히 보이는 베이징 안 가면 얘네 둘이 <laughs> 붙어가지고 무슨 짓 할지 모르니까. 어? 그러게 왜 배신을 해. 어? 김정은하고 시진핑이 키워줬으면은 그렇게 트럼프한테 기어다니면 안 되지. 문재인이는 그렇게는 안 했잖아, 문재인이는. 그래서 문재인은 사고가 덜 터졌잖아. 이거 지금 대형 사고 터졌잖아요, 이거.
그런 상황에서 이제 오늘 중국이 정말 깜짝 놀라 발표를 했죠. 김정은이가 오기로 했다. 나는 이것도 나는 백 퍼센트 거짓말이라고 봐요. 근데 거짓말이 문제가 아니라 중국한테 또 맞아 죽을 짓을 하고 있어요. 지금 중국이 김정은이 온다는 얘기를 흘린 적이 있어요? 한 번이라도? 중국이 만약에 나는 김정은이 오는 것이 어, 그저께 이재명이가 푸들처럼 기어가지고 난 중국이 순간적으로 데려왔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맞을 겁니다. 지금 국제정치 전문가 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설사 중국이 한 이 주 전에, 얘들 이 주 얘기하고 있어요. 이 주 전부터 중국이 김정은을 초청할 걸 지들이 알고 있었다고 떠들고 있는데 중국이 흘린 적이 없잖아. 김정은 초청을. 설사 맞다고 쳐도 그럼 중국 입장 이것들이 뭐야? 이것들이 중국 내부 정보를 캤네? 그렇게 생각할 거 아닙니까? 지네들이 한 번이라도 김정은 초청한다고 얘기한 적이 없다니까. 근데 우리는 이미 알고 있었다? 이거 맞아 죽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더군다나 저게 내 판단대로 이 주 전에 된 게 아니고 어제 됐었으면요. 얘네들은 거짓말하고 있는 거. 중국 볼 땐 또 이것도 거짓말하잖아. 중국 입장에서는 이거는 자기들 정보 보안에 구멍이 났다고 떠들고 있는 거야. 이재명 일당이. 어? 대, 대중화민국의 이 극비 정보. 김정은이가 전승적으로 극비 정보, 극비 정보를 이재명 따위 그 양아치가 이 주 전에 알고 있었다는 얘기는 중국은 보안이 없다는 얘기야. 뭐야 이거. 전 세계에다가 떠든 거라니까. 어? 이재명 씨는 시진핑 쪽의 고급 정보를 내 손바닥처럼 알고 있다. 중국 까불지 마라. 이렇게 얘기가 된다니까 이거는. 알고 있었을 가능성도 없지만은 알고 있어도 이건 닥치고 있어야 되는데 외교를 모르는, 그냥 내가 그랬지. 이놈은 그냥 김부선 뒤통수 친 게 다 외교라 생각하니까 마구잡이로 떠들어요. 마구잡이로. 이거 이거 아마 그 안미 경중보다 시진핑 덜 받았을걸 이 문제에 대해서. 입 있다고 막 아무데나 놀려대요. 그냥 발 있다고 아무데나 발 갖다 대고 등 있다고 아무데나 기어다니고. 저희는 이 내용을 사전에 누구한테 들었는데, 누구한테 중국이 극비로 했던 거를 누가, 야 중국에 스파이 있냐? 니네들 시진핑 그 비서실에 스파이 갖다 박아놨냐? <laughs> 진짜 어이가 없는 놈들이네 저거. 어? 관계기관은 관계기관 뭔, 야 관계기관을 해보면 한국 국정원인데 그럼 한국 국정원이 시진핑 그 비서실에다가 스파이 갖다 박았냐고. 외신도 단 한 번 나온 적이 없어요 이거는.